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비례 관계 그래프 위에 A가 있고 A에서 수선의 발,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B라고 하자. 그 다음에 정비례 그래프가 또 하나 더 있네. 그럴 때 이 그래프가 이 삼각형 AOB, 여기 직각삼각형 얘의 넓이를 2등분한대. 2등분하고 A의 X좌표가 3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. 자, A의 X좌표가 3이다. 그러면 여기는 3, 3을 대입하면 12가 될 겁니다. 그러면 B점은 당연히 3, 0이 되겠고, 그래서 삼각형 AOB의 넓이는 2분의 1의 밑변의 길이는 3, 높이는 12가 되겠네. 12. 그래서 약분해버리면 여기는 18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상수 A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 직선이 이 넓이를 2등분한대. 2등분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전체 높이가 10인데 이 점이 얼마가 되면 된다? 12의 절반, 반인 3,6을 지나면 될 겁니다. 이 직선이 3,6을 지나면 이렇게 이렇게 길이가 같아져서 이 넓이를 2등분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점이 3,6을 지난다. 이 직선이. 그러면 y좌표, y자리에 6을 대입하고 그 다음에 x자리에 3을 대입하면 된다. 그러면 a는 2.